안녕하세요. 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170회 1부 시간입니다. 저희가 1부 진행하기 전에 축구 팬들을 위해서 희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스포츠의 축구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이렇게 알려드리라고 하네요.
네.
<laughs> 집 나갔던 프리미어리그, 네, 다시 돌아왔다. 네, 지난 시즌 다음에서 프리미어리그를 하질 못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언제 집을 나갔어요? 아, 다음을 잠시 떠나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네, 그렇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네.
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올 시즌 2015-2016 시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음에서 다음 팟 화질이 예술이에요.
화질이 매우 좋아요. 네.
네, 제가 이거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홈쇼핑 방송 분명히 아닙니다. 네, 다음 팟이요.
<laughs>
다른 뭐 경쟁 사이트도 있는데요. 다음 팟이 화질이 제일 좋습니다. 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다음 팟에 아주 깨끗한 화질로 프리미어리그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장지현 위원님 목소리가 그냥 나오는 거죠?
그러겠죠?
네.
네, 다음 팟뿐만 아니고 뭐 카카오 TV죠? 네, 카카오 TV를 통해서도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축구 팬들이 여기서도 보고 집에서도 보고 마음껏 프리미어리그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1부 동아시안컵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월드컵 예선 바로 어떻게 보면 코앞으로 다가왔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9월 3일 라오스와의 홈 경기가 있고 바로 이어서 9월 8일 레바논 원정을 떠납니다.
네.
네, 그래서 조 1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상당히 중요한 두 경기가 놓여져 있고요. 기본적인 유럽파가 월드컵 예선에 가세한다고 봤을 때 이번 동아시안컵을 통해서 그 밖에 다른 선수들이 과연 어떤 선수들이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느냐, 옥석을 가르는 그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지난번 동아시안컵 이제 하기 전에 저희가 프리뷰 비슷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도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만 사실은 동아시안컵이 잘 돼야 이후에 뭐 월드컵 예선 본선까지 가는 길이 순탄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동아시안컵에서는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해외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을 좀 못 부르는 그런 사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K리거들 위주로 이제 주변 또 아시아 리그의 선수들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여기서 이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향후에 국가대표팀을 운영함에 있어서 해외파들에게도 엄청난 이제 경쟁과 또 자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여기 그리고 감독의 입장에서는 이제 안심하고 또 K리거들을 향후에 계속 뽑으면서 우리의 어떤 선수층을 질적 양적으로 두텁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사실 동아시안컵이 제공을 한다. 근데 뭐 안타깝게도 2013년에는 우리가 그러질 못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지금 동아시안컵이 흘러가는 모습을 지금 두 경기가 됐습니다만 보건대는 상당히 지금 성공적인 아주 목적에 잘 부합하는 동아시안컵이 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중국전, 일본전 일단 두 경기를 치르고 저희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슈틸리케호의 이 색깔이 우리와 대등한 팀과의 경기에서 나오는 어떤 전략적 승부, 이것이 아니고 기본적인 이제 현대 축구에서 나오는 주도권을 쥐고 강력한 전방 압박부터 해서 아주 촘촘한 공수 간격을 유지한 채 주도권을 확보를 하고 또 상대의 실책, 또 우리 주도권을 활용한 부분 전술을 활용해서 공격적인 색깔을 띠는 그러한 기본 운영이 이 두 경기를 통해서 나타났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시안컵은 뭐 장지현 위원님의 다시 리바이벌하면 장지현 위원님의 늪축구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제 늪축구라는 표현이 또 유행이 됐을 정도로 뭔가 좀 정짜 대등한 상대들이 아무래도 아시안컵에는 우리와 많이 겨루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조금 더 실리적인 운영 속에서 토너먼트의 또 트로피로 나아가는 그러한 과정들이 있었습니다만 이번 동아시안컵은 좀 얘기가 다르죠.
그렇습니다. 네.
물론 동아시안컵이라는 트로피도 우리가 가져오는 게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어찌됐건 향후에 있을 일단 라오스전부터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입장에서는 말씀해 주신 대로 역시 라인을 좀 높은 지역까지 끌어올리면서 뭔가 전방 압박의 어떤 조직력을 키우고 여기서부터 주도적인 플레이를 해나가는 그러한 어떤 운영이 필요했고 슈틸리케 감독도 그것을 충분히 의식을 해서 지금 팀을 동아시안컵에서 잘 운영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면 좋죠. 네. 그렇습니다. 자, 1차전 중국전. 사실 이번 대표팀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성용 선수가 워낙 우리 대표팀에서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그 선수, 기성용 선수의 롤을 누가 갖고 얼만큼 우리가 주도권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해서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느냐. 그리고 새로 가세한 선수들이 보통 또 이번에 기대한 선수들이 박스투박스 역할을 하는 미드필더들이나 2선 라인에 좀 많은데요. 그 선수들이 얼만큼 좋은 조직력과 또 능력을 보여주느냐의 문제인데 중국전은 사실 저희가 이번 대회에 앞서서 중국이 뭐 장린펑 부상으로 빠졌고 장천동처럼 해나간 선수 일부를 빼고는 거의 베스트 전력이었기 때문에 중국전 좀 힘들지 않을까. 또 중국의 홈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정말 못하더군요. <laughs> 기본적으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상하이 상강대 모 스페인 리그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평가전도 중계하고 그랬습니다만 확실히 이제 중국 선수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봤습니다, 경기. 네.
그러니까 각 소속팀에서 정말 그 브라질 유명한 선수들, 뭐 남미, 유럽의 또 좋은 동료들과 같이 뛸 때는 팀의 하나의 부속품으로서는 제 몫을 하는 선수들도 꽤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역시 이렇게 자기들끼리 모여서 뭔가 주도적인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역시 중국 선수들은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다.
네.
이러한 것이 또 우리와의 대결에서 노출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전은 정말 슈틸리케호가 출범한 이후에 내용적으로는 가장 훌륭했던 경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좋았습니다. 장현수 선수가 수비가 아니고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중용이 가끔 되는데 이번에 기성용 선수처럼 그 롤을 맡아서 수비를 보좌하면서 동시에는 이제 빌드업을 하는 그런 역할을 맡아줬고 권창훈 선수가 1차전에 장유 선수의 파트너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K리그에서 아주 맹활약하는 3명의 이선 자원들, 이종호, 김승대, 이재성.
일단 저는 박수를 일단 보내드리고 싶어요.
네.
예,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또 원톱, 슈틸리케 황태자인 많이 뛰는 이정협 선수가 전방에 나섰는데요. 야, 이 K리거들이, 네, 역시 K리그가 J리그도 그렇고 중국 리그도 봅니다만 압박이 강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많이 뜁니다. 이 K리그에서 적응이 됐던 선수들이 기술적으로나 또 이번 같이 전방 압박부터 해서 또 공수 간격을 계속 유지를 하고 서로 exchanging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맞추려는 어떤 기동력, 그런 부분에서 아주 월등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1차전에 나섰던 권창훈, 이종호, 김승대, 이재성 이 네 명이 다 잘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것도 이제 아시안컵 시작하기 전에 사실 그때 이야기를 저는 그대로 토시 안 틀리고 그냥 리바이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재성 선수, 김승대 선수, 이종호 선수, 여기에 이제 권창훈 선수까지 이 선수들의 기본적인 특성으로 볼 때, 예, 제가 뭐 그런 말씀도 드렸죠. 사실 해외파들이 다 있을 때가 사실 전체 멤버의 어떤 name value로만 보면은 더 호화 멤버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재성, 김승대, 이종호, 권창훈 이 선수들은 그 우리 K리그 팀 각자의 소속팀에서 뛸 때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선수들은 기본 성향적으로 연계에 능하고 성실하고 조직적인 압박에도 능하고 이러한 어떤 전체적인 또 이타적인 플레이 이러한 것들이 이 선수들이 물론 이제 리그의 특성도 있습니다만 이 선수들의 개별적 특성 자체가 소속팀에서 계속 그래왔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플레이를 해왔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모아놨을 때 오히려 호화 멤버가 있을 때보다도 오히려 유기적인 플레이라든가 조직적인 플레이가 더 좋을 수도 있고 그것을 기대한다라는 말씀을 경기 전에 드렸었는데 그대로 됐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이 선수들은 조직적인 압박, 유기적인 연계, 뭐 희생적인 플레이 이런 데에 굉장히 능한 선수들이고 여기에 이제 이정협 선수의 기본적인 또 성향과 특성까지 잘 맞물려지면서 뭐 이정협, 이재성, 김승대, 이종호, 권창훈 이 5명의 선수들의 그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유기적인 플레이 그리고 빠른 타이밍의 패스, 이거는 진짜 뭐 150점쯤 줘도 뭐 틀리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아, 정말 대단했어요. 잘 어우러졌죠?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바로 그런 장면들이 골 장면에서도 나왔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축이 돼야 된다. 이재성 선수가 축이 돼서 수비 가담, 뭐 공격에서의 고리 역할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을 해주면서 움직여서 상대 뭐 미드필더 라인을 완전히 붕괴시켜버렸죠.
네.
네, 그 상황에서 역시 김승대, 라인 브레이커 김승대 선수의 순간적인 침투. 거기서 이재성 선수의 스루 패스가 나가면서 첫 골이 만들어졌고, 두 번째 골도 정말 예술이었죠. 네, 권창훈, 김승대, 이종호로 이어지는 그 환상적인 패스워크에 의한 미드필더지만 권창훈 선수가 역시 공격 가담에 능하고 또 패스가 워낙 좋습니다.
이종호까지. 네.
그러다 보니까 권창훈 선수부터 이재성 선수가 끊어내고 그리고 또 김승대에게 주면서 뒤로 옆으로 흘려주고 이종호 선수까지 기술적인 마무리.
또 이종호 선수가 역시 그 후반전 막판에도 상당히 좋은 개인기를 뽐내면서 상대를 농락하는 장면도 상당히 통쾌했는데 유럽파들이 합류를 한다고 해도 김승대 선수의 특성이나 이종호 선수의 어떤 현재 폼이라면 충분히 조커로서 혹은 어떤 경기에서는 상대의 어떤 허를 찌르는 선발 요원으로서 좋은 활약을 했다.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충분히 가능하고 이제 뭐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같이 들어갔을 때 공간을 창출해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주는 선수가 있고 그 공간으로 또 효율적인 공간을 향해서 움직임을 또 가져가는 선수가 있고 여기에 이타적으로 또 패스를 찔러 넣어주는 선수가 있고 이러한 어떤 공간 창출, 공간으로의 움직임, 공간으로의 패스 이러한 삼박자가 이 선수들은 거의 몸에 배어있는 선수들끼리 들어가서 자기들끼리 아주 잘 어우러졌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세트로 같이 해외파들과 해외파 세트와 이 세트가 경합을 해도 상황에 따라서는 분명히 이 세트가 좋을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K리거의 힘입니다. 네. 이 K리거들이 워낙 좋은 활약을 해서 개인적으로도 기분이 좋았고요. 자, 그런데 2차전 일본전은 좀 달랐습니다. 네. 일단 선수들도 많이 바뀌었고, 일본이 경기에 임하는 스타일도 중국과는 다르게 일본도 상당히 강한 압박을 통해서 우리의 빌드업을 쉽게 만들어내지 못하게 방해를 많이 했습니다. 일단 김신욱 선수가 이정협 선수 대신에 선발로 투입되면서 경기 스타일 자체가 역시 이정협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가짜 스트라이커처럼 네, 수비적인 역할 많이 해주고 낚시 역할을 하면서 다른 이선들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이라면 김신욱 선수는 이번에 훈련 과정도 그랬습니다만 전방에서 크로스 공격 또는 긴 롱볼에 의한 빌드업에서 세컨 볼 여러 역할을 수행해줘야 될 중심 역할, 스트라이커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글쎄요, 이선에 나왔던 김민우와 이용재 측면 라인들도 그렇고요. 또 허리에 장현수의 파트너로 나왔던 정우영 선수 역시 1차전 멤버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세밀함이나 전체적인 뭐 세트피스나 크로스 상황에서의 킥력의 부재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났어요. 그래서 보면은 김민우, 이용재, 정우영 선수들이 다 일본파들 아닙니까?
네.
네, J리거들인데 K리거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부진했다. 좀 분발을 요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사실은 뭐 광복 70주년에 일본도 우리가 정말 최선의 멤버로서 누를 수 있었으면 뭐 더없이 좋기는 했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슈틸리케 감독은 분명히 생각이 있는 어떤 선수 기용을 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현지가 굉장히 덥고 습도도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지금 대한민국도 굉장히 덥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현지도 그 이상의 온도에 이제 높은 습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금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펼쳐지는 이 동아시안컵에서 똑같은 스쿼드를 뭐 남자팀도 마찬가지고 여자팀도 마찬가지고 계속 연일 내기는 지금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스쿼드의 어떤 많은 변화는 불가피한 것이고, 그리고 좀 전에 장지현 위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중국전은 좀 더 이제 중국전에 뛴 멤버가 좀 더 주전급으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역시 중국을 잘 아는 선수들이 좀 더 들어갔다. 그러니까 중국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에게 조금 더 이제 어떤 무게중심이 있었다 그런다면 일본을 상대로 할 때는 아무래도 또 일본을 아는 선수들을 조금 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좀 컨셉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은 일본이 중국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어떤 좀 피지컬을 앞세우고 힘으로 찍어 누르는 그러한 형태의 축구에 조금 아무래도 약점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아마도 일본전에는 중국전과는 좀 판이한 이런 라인업을 짠 것 같은데, 뭐 결과는 많은 분들이 보셨겠습니다만은 첫 경기에서의 좋았던 부분들이 대부분 일본전에서는 나타나지 못했다.
네. 음. 음.
이것이 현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팬들이 다 아시다시피 김신욱이 좋아할 만한 크로스나 세트피스 상황도 좋은 킥이 거의 나오질 않았어요. 권창훈 선수가 교체 투입돼서 코너킥에서 한 차례 정도? 네, 조금 위협적인 게 하나 나왔고 나머지는 전부 김신욱 선수를 활용한 킥이 제대로 연결되지를 못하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전방 압박을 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도 상당히 의욕과 패기 이런 것을 앞서는 건 좋습니다만 밸런스가 무너지는 그런 무리한 커팅이 들어가면서 위험한 장면도 많이 노출이 됐고, 그렇죠.
네. 밸런스가 가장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일본전에서. 네.
네, 그리고 서로 공격 시에 라인을 밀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1차전 중국전에 비해서는 공수 간격이나 여러 면에서 선수들이 좀 무당탕탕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불안정한 밸런스가 이어졌기 때문에 위험한 장면들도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1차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불안한 경기 운영이 됐다. 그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결국은 실점 장면에서도 우리의 수비 상황에서 앞쪽에 있었던 선수들과 뒤쪽에 있었던 선수들 간의 조직적인 호흡이 그때 순간적으로 잘 맞지를 않으면서 사실 일본에게 슈팅 공간을 내줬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압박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압박의 생명은 결국은 조직과 간격입니다.
네.
그게 없는 압박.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두 명이 가서 막 열정적으로 뭐 뺏으려고 달려드는 것은 사실은 교과서적인 압박은 아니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뒤쪽에는 공간이 열리고 마는 상황이 되니까 압박이라는 것은 전체가 같이 수행을 하면서 조직적이고 간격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일본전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그런 상황들이 잘 빚어지지 못하면서 결국은 오히려 일본이 그 1차 압박을 뚫어낸 상황으로 역습을 전개할 때는 빈 공간이 우리가 좀 너무 많이 노출이 되고 하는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공격적으로 좀 풀어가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압박과 수비의 측면에서도 중국전에 비해서는 다 조금씩 내려가 있었던 것이 일본전이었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에서도 이날 주세종 선수에도 기대를 걸었습니다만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로 배치된 주세종 선수와 허리 라인의 장현수의 파트너로 배치된 정우영 선수도 롤 자체가 약간씩 불분명한, 그리고 그 선수 역시 확실하게 그 위치가 자신의 역할이라고 또 보여지기도 좀 힘든 그런 운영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정우영 선수는 너무 무리한 공격적인 커팅이 좀 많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주세종 선수는 사실은 자기 롤보다는 조금 더 수비적이었고 정우영 선수는 자기 롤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이어서 그게 좀 어정쩡했어요.
그렇죠. 좀, 네. 롤보다는 좀 네.
네.
맞습니다. 측면에 있던 이용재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측면에서 좀처럼 풀어내질 못하고 오히려 전방, 최전방 원톱에 있을 때보다도 좀 좋지 않은 내용이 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J리거들도 그렇고 중국 리그는 수비 쪽 선수들이 좀 워낙 많기 때문에 조금 평가하기가 조금 힘듭니다만 공격 쪽에 있는 선수들은 어느 정도 폼이 보여지기 때문에 평가를 해본다면 K리거들보다 좀 J리거들이 좀 무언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네.
전체적인 기량이나 체력이나 조직적인 부합하는 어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글쎄요, 앞으로는 뭐 J리거 선수들도 유심히 보고 차출이 되겠습니다만 우리 현재 이러한 경기 운영에서는 우리 K리그가 J리그보다는 더 압박도 강하고 피지컬적으로도 많이 뛰는 그런 축구를 한다면 K리그에 좋은 선수들도 더 있지 않습니까?
네.
네, K리그 쪽으로 더 눈을 좀 돌려서 거기서부터 더 옥석을 더 많이 뽑아내는 그런 앞으로의 향후 행보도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네. 그런 교훈을 분명히 줬던 일본전이었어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향후에 어떤 경쟁 체제로 또 이번에 뭐 일요일 날 북한전이 남겨져 있긴 합니다만 또 마지막 북한전까지 치르고 나서 어떤 선수들이 과연 월드컵 예선의 최종 스쿼드로 또 합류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죠. 기성용 선수의 대체 역할은 역시 기성용다운 선수가 확실하게 없었습니다. 장현수 선수는 좀 수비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성용 선수의 스타일과 똑같은 선수 자체가 지금 우리가 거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거의 없는데, 근데 다만 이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전에서 장현수, 권창훈이 같이 섰을 때 미드필드 밸런스도 괜찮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장현수 선수는 장현수 선수의 롤을 하고 또 권창훈 선수는 권창훈 선수의 또 롤을 하고 이 두 선수의 밸런스도 괜찮았기 때문에 앞으로 아마 슈틸리케 감독이 이제 지금은 일단은 4-2-3-1을 계속해서 많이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뭐 월드컵 본선까지 가려면은 시간이 많고 그 사이에는 분명히 전술적 유연성을 도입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자면은 나중에는 아마 이런 것도 한번은 생각해 볼 만하다. 그러니까 4-3-3 같이 해서 장현수, 권창훈 선수 그대로 넣으면서 또 기성용 선수와 더불어서 활용하는.
장현수를 홀딩으로 놓고 기성용까지 있는, 네.
그러니까 뭔가 이번에 장현수, 권창훈 선수가 어느 정도 제 몫을 했다 치면은 여기에 기성용이 같이 결합되는 포메이션의 변화도 앞으로는 우리가 전술적 유연성으로 하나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대표팀이 사실 지금 아시아 예선 라오스나 레바논 이런 팀들과 상대를 할 때 전방 압박을 강하게 해서 끊어서 우당탕탕 축구를 해서 해갖고 역습을 통해서 만들어가거나 이런 거 사실 강팀하고 할 때 좋은 전략인데 그 전에 더 우선돼야 될 것은 점유율 확보입니다. 네, 주도권을 상대 압박이 있더라도 당황해가지고 백패스 위주의 경기 운영이 아니라 기성용 선수처럼 여유 있게, 네, 방향 전환을 시켜서 우리의 주도권을 완전히 확보하고 다시 리듬감 있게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기성용 선수의 존재는 절대적이라는 걸 또 느꼈고, 거기에 맞춰서 한 의원님 말씀처럼 장현수 선수나 권창훈 선수를 같이 활용하는 그런 방법도 하나의 또 옵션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봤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선에는 우리 대표팀의 손흥민 선수나 이청용 선수나 이런 좋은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네, 이선 우리 선수들이 워낙에 이제 기존에 뛰어난 선수들은 있기는 있는데, 예, 이제는 제 생각에는 해외에서 뛰는 우리 이선 선수들도 약간은 좀 추워져야 되지 않을까.
네, 이재성 선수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재성 선수가 중심이 돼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네, 이재성 선수가 아주 절대적인 역할이에요, 지금 보면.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재성 선수는 기량에다가 활동량, 성실성, 뭐 이타성 이런 것이 다 결합이 잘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뛰기만 하고 뭐 기술이 없는 선수가 아니라 이재성 선수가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 가지 다재다능함을 따질 때 정말 현대판 미드필더의 조건에 굉장히 부합하는 선수가 이재성 선수다. 그렇게 그리고 이번에 이제 김승대, 뭐 이종호 선수의 활약까지를 같이 고려한다면 이제는 해외파와 같이 모여서 뽑더라도 사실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누가 선발이 될지 모르고, 그리고 사실 뭐 해외파가 예를 들어 선발로 뛰다가도 슈틸리케 감독이 뭐 아주 과단성 있게 또 한 후반전에 교체를 해버릴 수도 있는, 뭔가 좀 이제는 해외파들도 긴장을 더 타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수비 라인 같습니다. 네, 수비진이 사실 이번 두 경기를 통해서는 그렇게 크게 군더더기 없는 실책성 플레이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왼쪽 수비 쪽만 보더라도 지금 김진수 선수가 있고 또 허리와 측면 수비를 같이 볼 수 있는 박주호 선수가 있습니다만 그들의 대체자 혹은 주전으로도 발돋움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눈여겨봤는데, 홍철 선수 또 이주용 선수가 1, 2차전 번갈아 기용이 됐습니다만 확실한 믿음을 주기에는 좀 5% 부족했거든요. 네, 그럼 좀 더, <laughs> 솔직히 조금 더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5%요? 5%요? <laughs> 아니 뭐 <laughs>
<laughs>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수원 가시면 홍철 선수 안 보실 건가 보죠 앞으로?
아예 봐야죠. 홍철 선수는 괜찮은데 이주용 선수가 생각보다 좀 부진했던 것 같아요.
어.
네.
전주 가지 마세요. <laughs>
이제 한 경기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만.
예, 하여튼 저도 동의합니다.
네.
네, 동의합니다.
네. 오른쪽 수비는 근데 정동호 선수는 정말 정동호 선수와 임창우 선수는 좋은 선수라는 건 확실히 느꼈습니다. 근데 좀 세밀한 부분, 특히 마무리할 때 크로스의 세밀함이나 이런 부분이 좀 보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또 그에 걸맞는 오버랩과 수비 가담을 또 잘 할 수 있는 그런 공수가 잘 갖춰진 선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네. 예. 제 생각에는 정동호, 임창우 선수는 일단 K리그 울산 선수들 아닙니까? 둘 다 울산 경기에서부터 크로스 정확도를 조금 울산을 위해서라도 조금 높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크로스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울산의 올 시즌 전체 스탯을 보면 사실 크로스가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 크로스의 정확도는 울산이 측면 윙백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뭐 김태환 선수도 있고 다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울산이 사실은 크로스 개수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약간 기대치에 미달이에요. 그러니까 정동호, 임창우 선수는 일단 울산에서부터 이거를 더 연마하면 팀에도 좋고 향후에 대표팀에도 좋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측면 수비가 앞으로 이제 조금 더 발전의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 있는 주전 선수들 또는 후보 선수들 만약에 월드컵 예선에 뽑힌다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실력 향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은 뭐 김영권, 또 김주영, 또 김기 이 선수 위주로 이제 들어갔었는데요.
네, 여기 이제 곽태휘, 홍정호 선수까지 오면은 센터백진은 정말 풍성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홍정호 선수도 이제 분데스리가 개막을 앞두고 한창 몸을 올리고 있을 텐데 월드컵 예선을 치를 때쯤 되면 홍정호 선수도 본격적으로 선발 가세가 되면서 지금 체제에 이제 경쟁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2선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희망적인 그러한 라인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는 모습을 봤고, 반면에 이제 측면 수비 또 최전방 원톱 확실한 임팩트를 주진 못했어요, 이번 대회가.
네, 다만 이제 이정협 선수 같은 경우는 자신의 몫을 충분히 계속 지금 잘하고는 있는데, 뭐 이정협 선수 본인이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상황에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득점력의 향상 이제 그런 부분이 요구가 되지만 어쨌든 이정협 선수는 자신의 값어치는 이번 대회에서도 충분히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렇죠. 득점력을 일단 했습니다. 네, 이정협 선수가 자신의 장점은 잘 보여줬는데 요즘에 K리그에서도 골도 좀 잘 넣잖아요.
예. 네네.
네, 그러니까 득점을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이제 북한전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북한전에 이제 어떤 라인업이 가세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1, 2차전을 통해서 아마 가장 베스트 라인업을 낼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상황에서 또 선수들의 어떤 전체적인 장단점, 또 앞으로의 이 선수들이 들어갔을 때 기존의 유럽파들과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까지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170회 1부 동아시안컵을 치르고 있는 슈틸리케호 1, 2차전을 통해서 나타났던 현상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마지막 북한전까지 파이팅입니다.
네, 북한전에서 정말 중국전보다 더 환상적인 플레이로 국민들에게 좀 큰 희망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2부에서 뵙겠습니다.